어, 그래서 제가 다 그리고 난 뒤에 아, 이렇게 보니까 마음에 드는 거예요. 저는 화가는 뭐 어느 예술가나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화가는 이 그림이 그 내 머릿속에 그 구상했던 대로 이렇게 표현되면 뭐 그 이상 더 행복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제 굉장히 지치죠. 예, 사실 뭐 사실 그리는 것도 힘들지만 그 구상 단계에서부터 참 상당히 지칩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끝내고 역시 또 이제 저는 항상 그림을 끝내고 이렇게 이제 또 막걸리를 한잔 하죠. 봐도 봐도 참 좋더라고요. 봐도 봐도 참 좋고, 와, 또 하나 했구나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런 생각으로 술을 먹고 이제 이렇게 건하게 취해서 그냥 그림을 바라보고 있는데, 어디선가, 이건 뭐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. 어디선가 그 이 성덕대왕 신종의 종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물론 취 중에 환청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꿍 하고 쫙 들리고 한참을 앉아 있는데 계속 그 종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러고서는 그냥 꼬꾸라졌죠. 이제 지쳐가지고. <laughs> 그랬던 작품인데요. 이 작품은 지금 이제 박한자 철자, 아, 박한자 철자 쓰시는 헌법재판소장님께 제가 드렸습니다. 그분이 어르신이 잘 소장하고 계실 거예요. 드린 이유는 어, 제가 좀 그분이 참 저를 많이 아끼시고 어, 음, 어르신께서 참 여러모로 어, 저에게 그 편안하고 좋은 길을 이렇게 열어주시려고 하셨는데, 여기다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고 번번이 제가 그 말씀을 안 들었습니다. 말씀 안 듣고 참 속상하시게 제가 만들었죠. 그래서 참 은혜는 못 갚는 건데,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박한철 헌법재판소장님께 다시 한번 깊은 마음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또 드립니다. 그래서 하여튼 그 말 안 듣고 그 고약하게 하다가 아, 그 다음에 한번 뵐 일이 있었는데 그냥 가기는 죄송하고 해서 여기 독도 그림 가지고 왔습니다.
음, 그러고선 드렸죠. 예, 뭐 다른 걸로 갚을 수는 없고, 뭐 갚, 갚는 게 되지가 않죠, 그게. 그, 그 어르신의 저에 대한 그 참 그 지극하신 그, 그 사랑, 배려 이런 거에는 뭐 감히 다 할 수가 없지만, 그래도 어, 조금이나마 어, 제가 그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 독도 그림이 원래 잘 팔지도 않고 어, 누구 주지도 않고 그렇습니다만 그분에게 이제 드렸습니다. 그래서 잘 소장하고 계실 겁니다. 어, 언젠가는 어, 뭐 정 아쉬워서 그림을 좀 팔아볼까 생각할 때도 있었어요. 너무 곤곤하니까. 근데 독도 그림은 잘 안 팔리더군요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마음속에는 어, 그렇게 비싼 돈도 아닌데 안 팔려요. 그래서 아, 이 친구들은 그렇게 같이 이렇게 어, 한데 모여서 아마 어, 사후에라도 뭐 제가 생전에 뭐 현상계에 이렇게 모습을 드러내고 있으면 또 뭐 그때가 될지 아니면 이 모습이 사라지고 난 후가 될지는 몰라도 그때 이렇게 가급적이면 한 점이라도 모여 있, 모여서 뭔가 할 일이 있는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어, 제가 다른 그림은 잘 모르겠는데 이 독도 그림은 보면 그려놓으면 어, 이 그림들이 알아서 알아서 그냥 이제 살더라고요, 자기들이. 그래서 이 그림의 그런 어, 간단한 내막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하여튼 뭐 주변에서 저한테 뭐, 뭐 독도 이제 그만해라, 뭐, 뭐 뭐냐, 나라가 이렇게 강국이 되는데 뭐 혼자 그렇게 독도를 하느냐, 뭐 여러 이제 지금도 이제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제 계시긴 하는데, 에, 저를 위해서 해주는 말이라도 고맙지 않습니다. 그런 말은. 에, 고맙지 않고, 에, 요새 뭐, 저, 다 잊어버리셨나? 그, 불과 한 이, 삼 년 전이죠. 이천십구 년. 일본이 그, 불화수소, 그 반도체에 들어가는 세 가지 아주 핵심 부품, 그 자, 재료, 재료죠. 그거를 그냥 뭐, 이런 방구 말도 없이 수출 금지를 했잖아요. 음, 무슨 뭐 일제 삼십육 년, 사십 년, 그때만 뭐 일본이 뭐 침략을 해서 뭐 해방이 돼서 <clears throat> 해방도 뭐 우리가 한 겁니까? 미국이 연합군이 싸워가지고 반토막 쳐가지고 소련하고 나누기로 사인해가지고 그냥, 어, 어부지리로 그냥 만세 부른 거죠.
그렇게 해가지고서는 뭐 그, 그 중간중간에 뭐 일본이 했던 여러 가지 이제 그런, 그 하여튼 불과 저 이천십구 년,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니까, 아, 한 이 년 전입니다. 예, 이 년 전, 삼, 길어봐야 삼 년 전. 이천십구 년 팔월, 칠월인가 그러니까요. 음, 그거를 한 방에 에, 수출 금지를 한 것은 아킬레스건을 끊는 거예요. 저 한국이란 나라를 주저앉혀 버려야 되겠다. 아베 정권 때죠.